이게 웬일입니까? 여기가 대치동인가요? 여기보다 더 좋은 선택지를 어, 찾기 힘들 것 같은데요? 네, 저희가 지금 일산대교 바로 밑에 지나고 있고요. 자, 한강 신도시 오른쪽으로 빠지면 한강 신도시 김포경찰서 보이겠습니다. 지금 김포 한강 신도시는 이 기 신도시인가요?
네.
이 기 신도시면 지금 대략 거의 한 십오 년?
네, 한 십오 년 정도?
십오 년 정도.
네. 이렇게 김포 한강로를 빠져나오면 바로 나오는 곳이 이제 운양동이에요. 그래서 서울 접근성이 가장 빠른 곳 운양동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네. 지금 왼쪽에 아파트들이 좀 보이고 저 앞쪽에도 와, 확실히 이제 좀 느낌이 달라졌습니다.
네, 벌써.
네, 운양역 저희가 지금 지나고 있고요. 저 앞에 반도 유보라 보이고 있고요. 와, 운양역 오니까 또 어, 느낌이 새롭습니다. 저희가 그때 뭐 근처에 있는 풍무 온 것과는 또 느낌이 살짝 다르고요. 확실히 이게 지역마다 비슷해 보일 수는 있지만 자신만의 색깔들이 있다 보니까 임장 다니는 재미 중에 하나가 이건 것 같아요. 저희가 오늘은 김포 한강신도시 돌아볼 예정인데 이제 여기서 진짜 돈 되는 아파트, 보석 같은 아파트 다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반도 유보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반도 유보라도 살짝 단지 들어갈 거거든요.
네, 이 동네에서 상당히 대단지죠.
네, 대단지에다가 일억 갭 투자하실 수 있는 물건도 있어요.
일억 이내 갭 투자 좋습니다. 네.
여기 한강신도시 이편한 세상 풍경마을인데요. 한라 비발디와 이편한 세상이 한강신도시하게 유일하게 한강이 보이는 아파트 단지들이 있어요. 남동향 배치로 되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저희가 보-, 봤을 때 왼쪽에 한강이 있는 거죠.
맞아요.
네.
한강 쪽 있죠.
한강 하면 우리 이제 서울, 특히 서울에서 한강 프리미엄, 한강 뷰 아주 비싼 값을 또 매겨지고 있는데요. 여긴 어떤가요?
김포 한강 신도시잖아요.
네.
대부분이 한강이 보일 것 같지만 거의 안 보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 두 개의 동을 많이 찾아요.
아. 아, 그럼 혹시 가격적으로 좀 더 비싼다거나 그런 게 있을까요?
그렇게 큰 차이는 없고요. 그래도 요 같은 단지 내에서는 한강 뷰가 보이면은 조금 더 프리미엄이 있다.
네. 아, 네.
근데 큰 차이는 없다.
아, 하긴 여기 아파트 가격대가 대략 한 몇 억 정도 될까요?
지금 이 편한 세상은 팔사는 없고요.
네.
제일 작은 게 삼십구 평이에요.
네.
오억대 후반에서 육억대 초반.
아, 그러면 한강뷰 프리미엄이 그렇게 이 눈에 띄게 막 있다고 느껴질 가격은 아닐 것 같아요. 왜냐면 서울 같은 데 가면 막 삼십억, 사십억 하니까 거기서 딱 눈에 띄게 한 삼억 비싸다 그러면 눈에 띄지만 뭐 한 오, 육억대에서 비싸면 뭐 한 오천, 네, 그 정도 되지 않을까 하는데요.
네, 우리 지난번 잠실 엘스 갔을 때도 그 한강변이 부엌 쪽으로 살짝 보이거든요.
<laughs>
그 프리미엄이 조금 붙어 있었는데 여기도 프리미엄은 있으나 큰 차이는 없다.
네. 아, 잠시만요. 여기 비행기가 저렇게 낮게 뜨는데, 이렇게 비행기 낮게 뜨는 곳은 풍무 때 정말 여실히 느꼈거든요.
네. 네, 맞아요.
지금 보시면 저 위에 이제 아파트 지나서 어, 비행기가 어디였죠? 구름 속에 숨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비행기가 지나가는 게 육안으로 확실히 보였고, 이상하게 풍무 때보다는 이 비행기 소음이 심하진 않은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
네, 네, 맞아요. 아주 잘 느끼셨어요. 김포 풍무동보다는 조금 지리적으로 더 높은 곳에서 뜨거든요.
아, 네.
<laughs> 네, 여기가 이제 내려오는 지역은 맞지만 김포 풍무동은 더 낮은 곳에서 뜨고, 네, 여기는 그나마 우리가 잘 보이긴 했어요.
네. 음,
방금 비행기가.
네.
그리고 있어요. 소음이 있지만 그래도 김포 풍무동에서 느꼈던 것보다는 적다.
네네.
아마 저랑 같이 느끼실 것 같아요. 임장 오시는 분들도.
반도 유보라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여기서 보기에는 어, 단지 상가들이 꽤 많이 들어와 있는 모습입니다.
네, 왜냐면 반도 유보라에는 천사백구십팔 세대, 세대수도 엄청 많고요. 그리고 타입이 다 오구 타입만 있거든요.
음. 아, 그래요?
이십오 평 소형 타입만 있는데 이제 소형 타입에도 뭐 애기 어린 자녀는 두 분, 총 네 분까지도 거주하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네.
왜냐면 여기가 초품아 단지예요.
어, 네네. 아, 그런가요?
네, 청수초등학교를 끼고 있어서 칠백사 동과 칠백구 동 사이는 아예 쪽길이 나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초등학교 보내기도 좋고 전철역에서도 거의 오 분 이내.
오, 네. 지금 저희가 운양동이죠?
네.
운양동의 임장 포인트는 뭐가 될까요?
운양동은 우선 우리가 김포 한강로를 쭉 따라서 왔을 때 바로 먼저 도착한 곳이 김포 운양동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서울 접근성이 굉장히 빠른 곳이고요.
음,
그리고 운양동, 장기동, 구래동 이렇게 있지만 운양동의 학원가가 잘 되어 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장기동도 상권이 있기는 한데 장기동의 학원 수보다는 운양동의 학원 수가 더 많아요.
네. 아, 그러면 운양동 학원가는 저희가 지금 바로 가면서 볼 수 있을까요?
네, 전철역 방향으로 가게 되면은 이제 학원 상권들이 다 있으니까 그쪽으로 네, 학원들이 있고, 우리 그 전에 여기 반도 유보라 단지도 살짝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네. 네. 아, 전철역까지? 아, 그러면 한번 건너가 볼까요?
네네.
네, 지금 사거리고, 오늘은 저희가 토요일 날 주말 아침에 찍고 있습니다. 아, 여기 신혼부부나 좀 자녀들 둔 우리 부모님들한테 상당히 인기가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우리 구래동, 장기동 또 가볼 거지만 거기에는 좀 더 공실이 많거든요.
네.
근데 운양역 앞에는 단지들, 아파트 단지들의 밀집도에 비해 상가들이 그래도 요밀조밀하게 잘 채워져 있거든요.
네. 음.
와, 진짜 이 정도 규모 상가가 음, 진짜 아파트 단지에서 가까이 있네요.
네, 그냥 바로 붙어 있기 때문에 상업시설 이용하기도 굉장히 좋고, 진짜 요, 거-, 요 상가 지금 보이는 상가 바로 건너면 그냥 전철역이에요.
네. 아, 인기가 저희 여기 감이 왔습니다. 운양동에 오면 반드시 봐야 될 아파트는 바로 여기 반도 유보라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반도 유보라는 아까 오구 타입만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곳을 반드시 봐야 되는 저는 감이 왔습니다.
네.
왜냐면 저희가 단지 상가를 이렇게 봤잖아요.
네.
부동산이 엄청 많아요.
많죠.
이상하게 단지 상가에 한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부동산으로 보이는데, 이 말은 뭐다?
장사가 잘 된다.
어, 손님도 많고 또 그에 따라서 거래량도 많을 수밖에 없다.
<laughs>
네, 오구 타입만 있다 보니까 와, 네, 좋네요.
우리 반도 유보라 안에 단지를 둘러보면서 이 단지가 왜 이렇게 사랑을 받고 있는지 한번 좀 살펴볼 건데요.
사랑받는 거 맞나요?
네, 사랑받는 이유는 몇 가지가 있어요.
네.
아까 말씀드린 초등학교를 품고 있고, 그리고 진짜 정확하게 잘 잡아주신 게 보통 신도시의 아파트 바로 앞에 단지 내 상가들이 원래 부동산이 처음에 많이 있다가 다 다른 업종으로 빼고 나가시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저렇게 부동산만 있다는 거는 그만큼 운영이 잘 된다. 우리가 거래량을 보면 알잖아요.
음. 네.
거래들이 꽤나 많이 이루어져 있고, 제가 여기 말씀드린 게 갭 투자로 한 일억에서 일억 오천 사이면 갭 투자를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와, 괜찮은데요?
그쵸?
네. 네. 갭 투자 일억 오천이면, 와, 아니, 수도권 맞나요? 이천이십오 년 수도권의 갭 투자 가격 맞나요?
네, 아, 일억 오천도 사실은 필요 없어요. 지금 정말 로얄 동호수를 한 사억 삼천에서 사억 오천을 할 수가 있거든요. 지금 약간 비행기 소리 거슬리시나요? <laughs> 네, 그만큼 지금 비행기가 자주 다니고 있는데요. 지금 중요한 얘기를 할 거예요. 매매가가 한 사억 삼천에서 사억 오천 선인데 전세가가 한 삼억 삼천에서 삼억 사천.
<gasps> 아니, 그 갭 차이 가격도 뭐 일억 살짝 넘는 수준이라 믿지 못하겠는데, 더 놀라운 건 전세가가 왜 이렇게 비싸요? 오구 타입인데요?
왜냐하면 오구 타입인데 전철역 가깝죠?
네.
바로 앞에 상권, 그리고 초등학교.
네. 아니, 대체 전철역이 얼마나 가까울지 한번 너무 기대가 되는데, 와, 아니,
네, 이렇게 살짝 둘러볼게요.
네, 오구 타입 전세가 삼억이면 지금 검단 신도시 얼마죠?
지금 팔사 타입 <laughs> 전철역 가까운데 삼억입니다.
검단 신도시 전세, 여기 반도 유보라 전세.
이게 입주장이잖아요, 검단은. 여기는 같은 이기 신도시여도 검단도 이기 신도시고 한강도 이기 신도시여도 이미 입주한 지 벌써 십 년에서 십오 년이 된 단지고, 검단 신도시는 이제 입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입주 물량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이 단지의 녹음 좋습니다. 네, 녹지가 너무 잘 형성돼 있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이제 자녀가 어린 분들한테 진짜 좋은 아파트가 될 것 같거든요.
우리 초등학교가 얼마나 가까운지 진짜 바로 앞이거든요.
어, 한번 가볼까요?
네네.
네, 좋습니다. 어, 근데 와, 단지는 저희가 진짜 전국 임장을 한 백 군데 이상 뭐 몇백 군데 가봤겠지만 이 정도로 멋진 아파트는 와, 저 여기 너무 사랑에 빠질 것 같아요.
그쵸. 그러시면 안 돼요, 부티님.
네. <laughs>
<laughs> 지금 우리 아직 운양동에 온 거거든요. 장기동하고 구래동 제가 보여드릴 게 너무 많거든요.
그런가요?
네.
거기도 기대해도 좋을까요?
네. 이 분위기들이 완전 다르니까 그걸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초등학교까지 그 쪽문이 있다고 하는데 과연 어디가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와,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아파트에 해도 상당히 잘 들고 있습니다. 이쪽이 왠지 느낌상 남서향? 남서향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상당히 전체적으로 해가 잘 드는 모습이고요. 자, 이제 초등학교 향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진짜 젊은 분들한테 최고의 선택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와, 단지 동간거리가 넓어서 그런지 지금 햇빛 간섭이 하나도 없어요. 너무 좋은데요?
여기가 완전 정남향이고요, 이쪽이.
아, 네.
그리고 필로티에다가 저층인데도 해가 엄청 잘 들고 있거든요, 지금.
음,
그리고 거의 공원 온 것 같지 않아요, 우리?
맞아요.
지금?
제가 계속 진짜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공원 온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우리가 임장 다녀도 그 아파트 단지 내 돌 때 사람이 없는 단지들도 있었어요.
와, 네.
근데 <laughs> 지금 여기는 다들 공원 온 것처럼 사람들이 계속 다니고 있어요.
어.
지금 여기가 학교예요.
아, <laughs> 제가 갑자기 당황스러웠는데, 네.
지금 여기 사이는 길이 없고요. 이렇게 돌아가면은 어린이집 지나면 바로 초등학교거든요.
네. 와, 저희가 지금 그냥 단지를 걷고 있을 뿐인데, 어, 숲속을 산책하는 느낌도 들었다가 지금은 갑자기 또 학교가 나온다고 하니까 얼마나 가까운지 보겠습니다. 근데 초품아라고 하잖아요.
네.
초품아가 뭔가요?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
아, 요즘 확실히 이제 학교가 이 가까이 있지만 신도시 같은 경우 또 도시 계획상 어떤 아파트는 그래도 학교까지 아이들 걸음으로 십 분 이상 걸리는 데가 있고, 오, 나왔습니다. 네.
우리 그냥 단지에서 바로 빠져나가면 청수초등학교.
청수초등학교.
네.
와, 어, 이, 그냥 이렇게 오면 되는 거잖아요.
이러니까, 이러니까 많은 분들이 사랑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냥 아이들이 신호 건너지 않고 이렇게 학교를 갈 수 있는 거니까.
네. 맞아요. 저희가 그냥 단지 안에서 산책하다가 들어왔거든요. 아이들 그냥, 어우, 너무 좋은데요.
음.
반도 유보라. 네. 그러니까 진정한 초품아다. 이렇게 보여지는 아파트고요.
사랑을 받는 이유를 알겠죠.
아, 매력적인데요.
매력적이죠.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여기에 살짝 보이시는 저기가 김포 굿 프라임몰 스포츠몰인데 생긴 지는 얼마 안 됐어요.
네. 생긴 지 얼마 안 됐죠? 네.
저기 안에 아이스 하키 있거든요. 아이스링크장이 있어서 네, 지금 운영을 하고 있어요.
아이스 링크장이 있다고요? 운영이 한다고요?
네네.
네.
오늘 아마 주말이라서 많은 분들이 가실 거예요. 입장료 칠천 원. 이제 신발 빌리면 한 이만 원 이내로 놀 수가 있는 건데.
와, 그러니까 아이스 링크장은 저희가 일반 롤러스케이트장은 좀 있어요.
그쵸.
어느 동네에 가면 뭐 좀 찾을 수 있는데, 아이스 링크장은 거의 도시 단위에서만 찾을 수 있는 시설이거든요.
저 때는, 네, 저 때는 목동까지 가가지고 목동 아이스링크장 갔거든요.
저게 여기 있나요? 맞아요. 네. 아이스링크 목동, 뭐 아니면 뭐 고대, 뭐 이런 쪽, 왜 우리가 항상 음, 어떤 스포츠 경기할 때나 보던 그런 것들인데, 이렇게 제가 믿기지 않아서 다시 이렇게 뒤를 돌아보면, 네.
네. 맞아요. 음. 바로 보이죠?
어, 바로 보여요.
네.
네, 이렇게.
<laughs>
와, 그러니까 그 저 스포츠 복합 시설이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안에 시설들이 얼마나 들어와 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아이스링크가 운영되고 있다는 점.
네, 조금 더 얘기를 해드리면 사실은 뭐 조금 안 좋은 일들이 있어서 준공 후에 많은 문제들이 있었거든요.
아, 준공 후요.
네, 그래서 운영이 제대로 되고 있진 않는데 그래도 아이스링크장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좋습니다. 나머지도 이제 화-, 시설 정상화가 잘 돼서 다른 시설들도 잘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네. 우리 이제 단지를 조금 빠져나가서 운양역까지는 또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가보고 주변 상권도 한번 살펴볼게요.
네. 네. 인터넷 찾을 때, 아, 여기 지하철역까지 몇 분 걸리겠다. 보통은 다 직선거리 파악하시잖아요. 아니면 네이버 길 따라가길 하더라도 실제로 다니는 길은 그거보다 더 험난할 수도 있고, 아니면 다니는 길이 더 재밌어서 짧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여긴 어떨지 보겠습니다. 예상 거리 한 몇 분 정도인가요?
사 분?
사 분?
네.
사 분. 여기를 너무 좁게 평가하시는 것 같은데, 네, 네.
<laughs> 조금 빨리 걸어봅시다. <laughs>
아니, 여기 역에서 한 사, 오 분 걸리고 초품아에, 그리고 오구 타입 다 오구 타입만 있고 안에 녹지가 이렇게 잘 돼 있고, 그리고 가격대가 얼마나 그랬죠?
지금 한 사억 오천 선이요.
사억 오천, 매매 사억 오천.
아니, 신혼부부들 들어올 만하지 않아요?
네. 여기보다 더 좋은 선택지를 어, 찾기 힘들 것 같은데요. 김포 한강신도시는 확실히 자기만의 매력을 갖춘 곳이고, 여기 운양동에서는 반드시 봐야 될 필수 아파트 어디라고?
반도 유보라 이 차입니다. 그리고 이제 큰 평형으로 보신다 그러면 이편한 세상 꼭 한번 보시길 바라고요.
네. 그럼 아까 저 이편한 세상 저 큰 평형 같은 경우 삼십구 평 전세가는 한 어느 정도 보면 될까요?
네.
오억 한 오, 육천 이상 말씀해 주셨고요.
네. 전세가는 한 사억 오천 정도 나옵니다.
전세가가 그렇게 비싼가요?
네. 전세 물건이 지금 많지는 않거든요.
와, 이게 전세가가 비싸다는 것은 또 실거주로서 그만큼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되겠죠?
인기. 그만큼 인기가 있다.
네. 와, 그러면, 아, 잠시만요. 지금 저 앞에 보이는 게 롯데캐슬 그리고 이편한 세상인데, 저기도 갭이
한 일억 조금 넘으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일억 오천 좀 넘죠?
이천이십오 년 수도권의 초역세권 맞나요?
초역세권, 지금 사람도 엄청 많이 다니죠.
와,
여기 보여주세요. 학원, 수학, 지금 키즈룸 엄청 많습니다.
중심 상업지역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네, 도시계획상 상당히 훌륭한 규모의 상가들이 있다는 것 또한 되게 좋은 장점일 것 같아요. 너무 편하겠는데요?
그렇죠. 사실 이렇게 우측으로 나가도 마트도 다 있고 대로변 나갈 수 있는데 우리 조금 상권을 둘러보면서 나가볼게요.
음,
모담산이 펼쳐지거든요. 제가 운양동이 좀 좋다고 얘기한 게 좌측으로 야생 생태공원이 있어요.
모담산.
조류 생태공원이 있고 또 모담공원이 있어서 모담공원이 낮은 산이에요.
음, 네.
그냥 산책하기가 너무 좋은 공원이 그냥 바로 연결이 돼 있어요.
오, 네. 가볍게 등산하기 좋은 모담산.
네.
아, 네, 좋네요. 네. 와, 토요일 날 오전인데 확실히 도시가 활기찬 느낌이 듭니다. 여기 주변에 있는 주민분들이라면 많은 분들이 이쪽 상가를 이용하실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금은 역 쪽으로 가고 있는 거죠?
네.
네.
아니, 이렇게 수도권 신도시에 오억대, 육억대에 뭐 팔사, 구 평뿐만 아니라 그 큰 이상의 대형 평수까지 이렇게 살기 좋은 곳에 산다면 저는 선택할 것 같아요.
좋은데요? 네.
어떠세요, 부티님은?
네. 일단 저희가 반도 유보라가 제가 너무 <laughs> 마음에 들어서 어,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네.
네.
근데 저랑 임장 많이 나오셨잖아요.
네.
근데 오늘이 가장 좀 지금 신나 보이시는 얼굴이에요, 약간.
아, 그쵸. 그쵸. 네, 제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웃고 있는 게 뭐, <laughs> 웃고 있는데, 아, 이게 찐 웃음이 나오는 게 다른 걸 떠나서 이런 생활 편리성도 상당히 좋고 또 서울까지 접근성이 좋은데, 지금 이렇게 함박 웃음을 짓고 있는 이유는 가격이, 가격대가 아까 네, 반도 유보라 사억 오천.
<laughs> 네, 지금 부티님. 네. 너무 예쁘다. 네.
와, 너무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가 항상 막 보면, 와, 이런 막 삼십 년, 사십 년 된 진짜 후진 아파트들도 막 이십억, 삼십억, 십오억 막, 와.
보세요. 바로 앞이 전철역이에요.
와, 오, 네.
우리 다 왔어요, 벌써.
어, 그렇네요. 근데 저희가 지금 이렇게 돌아와서 그렇지 아마 이쪽으로 나온다면 더 빨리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저 칠 단지가 뭔지 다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칠백삼 동.
저기 칠 단지가 놀라지 마세요.
네.
우리 그렇게 사랑에 빠지신 반도유보라예요.
와, 그럼 진짜 확실히 이 앞에 있는 것도 반도유보라는 거죠?
네.
와, 어, 조금만 더 가보겠습니다.
네. 세대수가 거의 천오백 세대 되다 보니까 이렇게 옆으로 길거든요.
네.
그래서 세대수도 많고 인기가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와,
이렇게 일 번 역에서 나오자마자 사실은 코앞이거든요. 삼 분, 사 분? 아니네. 그냥 코앞이네요, 이거.
여기는 삼 분, 사 분보다 더 그렇게 오래 안 걸릴 것 같은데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운양역이고요.
일 번 출구, 그리고 여기 사 번 출구. 이 사 번 출구 앞에는 그리고 공영주차장이 있어서 조금 상권 이용에 편리할 수가 있는데, 지금 보세요.
음, 환승센터 공영주차장.
우측에 학원들 보이세요?
와, 아니 뭐죠 이게?
미술학원, 컴퓨터학원, 영어학원, 제가 학원가가 많다고 했잖아요.
이게 웬일입니까? 여기에 대치동인가요?
여기 거의 대치동 수준이에요, 지금.
네, 서울대학교 합격도 붙어 있고, 와, 여기는 학원가라고 확실히 부를 수 있을 만큼 이 건물 자체가 그냥 건물이 다 학원이네요.
진짜 살기 좋다니까요, 운양동.
네, 이렇게 해서 나오면 여기도 학원, 의원들이 있고, 바로 앞에 보이는 게 반도 유보라.
네.
아, 한강변 바람이 시원하게 느껴지는 하루인데, 그보다 더 시원한 느낌은 가격대, 그리고 확실히 아파트가 한 십 년 차 뭐 준신축이다 보니까 십오 년 정도 그렇게 낡은 느낌도 없었고, 무엇보다 안에가 녹지가 정말 우거진 게 마음에 들었고요. 도시 전체가 깔끔하고 깨끗하고 해서 상당히 거주, 정주 여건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아요. 우리 아까 차 타고 들어왔던 곳이 이제 한강로 따라서 지금 보여지는 곳, 저쪽에서 이렇게 운양역으로 들어온 거거든요.
음.
낮은 단지들 보이시죠? 저, 네.
어, 네, 저 타운하우스.
네, 맞아요. 타운하우스, 뭐 한신 더 테라스 타운하우스들이 있으니까 저기도 한번 임장을 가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이제 뭐 로망 때문에 매매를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잘 신중히 고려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네.
운양역에서는 여기서 끝을 맺고 장기동으로 가보는 걸 할게요.
알겠습니다. 그럼 운양역 다음에 장기동으로 가보겠습니다.
전 세계 최초 부동산 온라인 스터디 임장 패밀리. 이 영상이 끝나면 지금 바로 임장 패밀리 홈페이지 가보세요. 마포, 검단, 분당, 반포 검색만 해도 부동산 공부가 시작됩니다. 제가 고정 댓글 홈페이지 링크 달아드릴게요.